무슨 색깔인데?
어, 소다지.
보라색이야?
네.
아니야, 핑크색이야. 다른 거는?
이거.
무슨 색이야? 노란색. 하준아, 사진 찍을게. 이쪽 앞에, 앞에 봐봐.
이거, 이거.
그 노란 색깔.
이거.
어. 사진 찍을게. 여기 봐봐. 하준, 앞에 봐봐. 아, 아빠. <laughs> 여기 봐봐. 하나, 아니야. 여, 어, 노란색.
마노, 마노.
하준아, 여기 보고 사진 찍자. 아빠 봐야 사진 찍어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다시 김치.
피팅.
치즈. 하준아, V 해봐.
뿌이.
V. 만세.
마태.
<laughs> 기분 좋으면 점프. <laughs> 다시 잘 찍을게. 하나, 둘, 셋. 웃어요. 스마일. <laughs> 웃어. 치즈. <laughs> 다 웃었어? 찍었어?
네.
알았어.